이만 가볼게요. 제가 잘 전해줄 테니까. 그럼 이만. 어, 저기요.
네.
저, 괜찮으세요?
아니요.
어, 잠깐만. 어, 어, 이건 이건 그냥 시인데요? 아, 아니요. 어, 저 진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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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세요.
아, 정말 죄송해요. 전 소네트를 읽으며 심란해져서 이 마을에 온 후로 늘 고독했어요. 남자들은 죄다 짐승 같고. 죄송해요. 전 정말 괜찮아요. 정말로.
어, 저, 저 눈을 감아보시겠어요?
눈을 감아요?
네, 저 눈을 감고 자신이 가장 행복한 모습을 상상해봐요. 뭐가 보여요?
어, 남자랑 같이 있어요. 영혼의 시를 담은 남자랑.
<laughs> 그럼 그 사람을 붙잡아요. 그게 진짜 인생이에요. 그 어느 곳이라도 내 맘을 따라서 이 세상 끝이라도 사랑을 찾아서.
어, 당신 뭔가 아는군요. 기분이 좀 나아졌어요.
아, 음악이란 게 이런 힘이 있더라고요.
어떤...
음, 뭐랄까, 마음 깊숙이 파고들어 마음을 흔들죠. 당신을 위로하듯이.
어허, 멋져라.
<laughs> 아, 저, 아, 음악은 가끔 마법 같아요. 음, 내 몸을 점령하고 변화시키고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깨닫게 하죠.
어, 이게 너무나 단순하면서 심오하네요.
<laughs> 네, <laughs> 네, 저 음악은 사랑을 느끼게 하고 그 사랑은 누군가를 원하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죠.
Oh my God! 잠깐만! 그대와 지새는
오, 어쨌거나 힘내세요. 그럼 전 이만.
어, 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요.
<laughs>
전 종일 이 바보 같은 동상들이랑 같이 있었다고요.
에? 날 사랑해줄래요?
네?
내 귓가에 소네트를 속삭이고 날 바나나 껍질 벗기듯 벗겨주세요.
아, 참, 아, 저기요. 아, 전 여자랑 이런 적이 없어요.
<laughs> 수초인가? Oh baby, 진정한 사랑을 가르쳐 주겠어.
아, 저 안 그러셔도 되는데.
나를 믿어 내게 모든 걸 맡겨줘.
어, 참.
내가 하는 대로 막 느끼는 대로 따라와줘 baby. 이젠 나만 바라봐. 생각하지 말고 널 두려워 마. 긴장할 것 전혀 없어. Baby, 이젠 더 도망갈 곳 없어. 두 팔로 나의 몸을 감싸 귀찮을 것 없이 즐겨봐. 생각하지 말고 널 표현해봐. 넌 많이 땡겨줘. 그곳을 향해 괜찮을지 아주 자연스러운 몸짓으로. Come on baby, let's go. 이제 시작해. 그 뜨거운 입술을 줘. 내가 시키는 대로 내가 이끄는 대로 내게 키스를 해. 너와 뿐이야. 생각하지 말고 널 표현해봐. 어디가? 생각하지 말고 이제 나에게 와.
시민 여러분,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얼보안관이 정수법령을 좀 더 강화시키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어, 공공장소 애정행각 체포해요.
엄마!
디? 너 아직도 안 가고서 여기서, 여기서 뭐하니? 저런 천만칠십 계집애랑.
가자.
가긴 어딜 가, 일로 와!
전 로렌을 사랑한다고요.
뭐?
누가 뭐라든 어떻게 보든 저 상관 안 해요. 보세요, 엄마, 저 이제 춤도 춘다고요.
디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디!
어, 야, 애! 너 쟤를 보냐?
오야, 쟤!
어떻게
<laughs> 당신이 그 이상한 놈이구만.
아, 당신이 그 무서운 시장 아줌마로군요. 네가 드디어
엄마, 미안해요.
디!
안다는구만.
내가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. 이게 다 네 놈 때문이야. 이놈의 그 더러운 음악이랑 그 엉덩이랑. 음, 내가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. 너 뒷문 닫고 오게 되면 바로 체포야. 알겠어?
예.
어, 운전해요. 디,
이건 뭐야?
딱 기다려. 아들, 엄마 화 안 났어. 어, 왜 이렇게 느려? 내가 뛰어가는 게 빠르겠어.
<laughs> 아이고.
오!
어이야, 쟤들 너 빨리 도망가야 돼. 저 왕한테 걸리면 끝이야, 끝.
아, 맞아.
아이, 아이, 그보다 야, 너 산드라한테 그 시는 전해줬어?
어.
뭐래?
아직도 네가 싫대.
괜찮아. 여자들이 날 사랑하지 않을 땐 이유는 딱 한 가지뿐이지. 혹시 다른 남자 있대?
아니?
아니야?
아, 비슷해.
아,
아, 아니야. 근데 중요한 건 그 사람은 그 여자한테 전혀 관심이 없단 거지. 어? 아니 아니 아니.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너 빨리 도망가야 된다고.
아, 진짜 왜 이래? 야, 남자는 위험이 닥쳤을 때 이렇게 도망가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, 임마. 어? 정면으로 이렇게 나아가가지고 딱 맞서 싸우는 거지. 근데 어디 숨을 데는 없냐?
야, 채. 어우, 야, 저쪽에 그 옛날 놀이동산 어때? 옛날 놀이동산 저기.
놀이동산?
어, 그래. 마틸다가 출입을 금지시킨 놀이동산이 있어. 거기 가서 기다리고 있어. 난 여기 정리 좀 해놓고 너 뒤따라갈게.
오, 나도 같이 정리하고 갈게 그럼.
아, 와. 음. <laughs> 역시 넌 최고의 조수야. 먼저 가서 기다릴게.
그래.
부탁한다.
그래. 그래. 그래.
아, 야 나탈리, 너 뭐 하는 거야? 산드라가 온 동네 뒤지면서 너 찾고 있는데 진짜.
야, 나 빨리 가봐야 돼.
아, 야 잠깐만 잠깐만. 너 만약에 너를 좋아하는 다른 사람이 있다면 어쩔래?
뭐?
아, 그러니까 내 말은 어, 그 다른 남자 어쩌면 바로 네 코앞에 있을 수도 있고, 뭐 특별히 뭐 잘생기거나 뭐 유머러스하거나 뭐 재치 있는 건 아닌데 어, 외모는 이렇게 좀 중상타 정도. 아, 어쨌든 너 그 사람을 대신 사랑할 순 없는 거야?
있지, 데니스. 채드는 내 운명이야. 이건, 이건, 아, 이건 말로 설명할 수 없어. 너 그런 느낌 가져본 적 없어?
어, 있지, 알아 임마. 나도 다 느껴봤어. 아이 그럼 가서 채드 도와줘.
오, 역시 넌 최고의 친구야. <laughs> 먼저 갈게.
나탈리.
에드, 에드 어딨어요?
뭐래, 이 집에 또 어딜 간 거야?
어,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혹시 에드라고 키는 조금 작긴 한데 지성미와 세련미 넘치는 남자 못 봤어요?
아, 그 남자!
봤어요?
우리 동네 없는데.
어, 아닌데, 아닌데. 좀 전에 만났는데. 어, 이상하네. 어, 몸이 다 떨리네.
<laughs> 아니, 그런 옷을 입고 있으면 뭔들 안 떨리겠어?
아! 근데 저기 진짜 못 봤어요!
진짜 없다고 이 기집애야! 아유, 진짜 이놈의 동네 이제 정신 멀쩡한 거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?
마음이 떨려와서 참을 수가 없어.
집.
<clears throat> 자, 어때? 멋져?
뭐 늙어서 양로원에 간 제임스 딘 같네.
칭찬 맞지?
맞겠지 뭐.
혹시 그 박물관 아가씨 못 봤어?
저쪽으로 갔어?
저쪽? 오케이, thank you.
아, 지!
아, 왜 또?
그 여자 때문에 괜히 당신 가슴 막 무너진다고.
최소한 아직 무너질 가슴이 있다는 게 중요하지.
뭐라고?
그러니까 내 말은 난 적어도 이렇게 노력을 하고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누군가 아껴주고 싶은 사람을 찾고 있다는 거야. 근데 당신 날 놀려먹을 궁리밖에 더해. 그거 알아? 난 다시 열여섯 살이 된 기분이라고.
작작해.
징그럽게 짝짝해.
어우, 작작하라고 진짜.
아! 알았어. 아, 근데 당신도 삐딱하게 굴긴 너무 괜찮은 여자 아닌가?
누가 그래? 내가 삐딱하다고?
로레인, 나탈리. 아!
그만 좀 했어.
아, 아 당신 말이야, 승질 좀 그만 부려. 나 당신 너무 잘하지? 속으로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궁상 떠는 거. 육 년 동안 남자랑 키스 한 번 안 해봤다니 그거 전혀 자랑할 일 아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징글징글하게 한번 뽀뽀나 한번 해볼까?
뭔 소리야?
들려? 노래야. 당신 가슴에서 울리는 소리라고. <laughs>
최민정, 나 들리는 거야? 꿈에도 상상 못했어. 나 다시 사랑에 빠지네.
내 곁에 남아있는데 이렇게 홀로
사랑할 수밖에. 어둠 속에서
빛난 별처럼
세상 속에서
너만 빛나는데
내 마음 전부 다 줄게. 알 수 없이 그대를 사랑해.
우리 도망가자.
진심이야?
내일 첫 차를 타고 떠나자. 그게 우리 둘이 함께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.
세상
속에서
너만 빛나는데.
산드라! 나탈리! 산드라! 노래!